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노랑츄리닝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다름이 아니라 지금 요즘에 영상을 제가 지금 계속 못 올리고 있는데, 저희 스텝이가 장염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일주일 동안 입원해 있거든요. 하도 병원밥이 반찬하고 좀 현찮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제가 오늘은 그동안 좀 괴롭힌 것도 있고 해서 <laughs> 어제가 화이트데이였거든요. 예, 제가 좀 채 못 챙겨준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에 좀 제가 몇 가지 좀 준비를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 주려고 합니다. 뭐 입맛에 맞으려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뭐 한다고 했는데 <laughs> 간단한 거 만들어 봤습니다. 예. 자, 보시죠. 네, 대략 구성은 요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계란말이 이렇게 하나를 했는데 좀 너무 두꺼웠나 봐요. 그래가지고 보시면 두께가 이렇습니다. 네. 두께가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두 군데다가 이렇게 나눠서 담았네요. 계란말이하고 여기 보시면 요거 햄, 요 밑에 잘 보시면은 오뎅도 있어요. 오뎅도 구웠어요. 그리고 밥. 이 밥은 제가 먹을 밥이에요. 예, 그냥 적당히 담았습니다. 네. 예. 요렇게 구성을 했습니다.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스텝이한테 갖다 줄 거예요. 그럼 이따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봬요. 네, 여러분들 이제 출발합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 스텝이 있는데 병원으로 지금 출발하려고 차 시동 걸었고요. 지금이 이제 보시면 5시. 네. 이제 밥 나올 시간이에요. <clears throat> 지금 많이 배고플 텐데 지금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까 이렇게 또 바리바리 싸가지고 자, 출발하겠습니다.
자, 도착했어요, 병원에. 자, 우리 스텝이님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세요.
예?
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저 머리 감았어요.
누구 들어왔네?
응.
아, 예. 많이 아픈가 봐요. 아프긴 뭐 아파요. 이제 다 났죠 뭐.
전 내일 집에 가요.
<laughs> 자, 오늘 반찬 뭐가 나왔나요?
오늘은요, 어디 보자로. 콩나물국, 깍두기, 초록색, 고추. 저게 뭐예요?
이거요?
응.
생선인데요?
아,
네, 이렇게 나왔네요.
예.
네, 짜잔, 저거 치워보세요. 자, 이건 뭔가요, 이거는요?
이거요?
예.
이거 커피요.
예, 이건 내가 이따 먹을 거고요.
아, 뭐가 무거워요. 케찹인데요?
네, 계속 오픈해주세요. 제 연장이에요.
간장. 뭘 싸웠나봐, 어머.
<clears throat>
와! 소세지랑 어묵, 이건 뭐 구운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거는 계란말이에요.
<laughs>
그리고 이거는 계란말이가 두 개나 있어요.
네.
<laughs>
한 판 했는데 두 개가 나왔어요.
아, 이거는 향이 밥이겠네. 제일 뚱뚱한 거 보니까. 아우.
<laughs> 향이가 뭡니까, 향이가.
아우. 예, 저기 있네.
예, 노랑츄리닝.
노추님, 노추.
예. 그래서 오늘 맛있게 저녁을 같이 먹겠습니다.
예, 예, 선생님.
<laughs> 오늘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.
아, 내일이면 집에 가거든요.
네.
그리고 머리를 감으면 <laughs> 너무 개운한 거 있죠. 살 것 같아요.
아, 저도 이제 마스크 벗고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파. 잠시만요. 지지대를 해놔야겠네.
뭐 하시는 <laughs> 유튜버세요?
예. <laughs>
아, 재밌으시다.
웃겨.
아, 이 옆에 계신 분한테 조금 실례긴 한데.
아, 하세요.
<laughs> 예.
저희 딸내미도 유튜버가 꿈이라 가지고.
아, 진짜요?
네. 둘째 딸이 꿈이에요.
아, 이거 힘든데.
예?
힘들어요, 이거. 아, 진짜 세상에 쉬운 게 없어요.
아, 지금 하시는 거죠?
예, 지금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
와, 통통해. 쏘세지.
어, 제 저녁밥입니다.
벽돌이에요? 두부.
덜고, 치우고.
음. 얼마나? 여기다 케첩.
응? 이게 잘 안 보인다. 이렇게
케첩.
그쵸. 캡처 싸우는 사람 봤어요?
잘 먹겠습니다.
예, 잘 먹겠습니다. 병원에서 먹방을 다 찍네요. <laughs>
쏘세지 완전 통통해.
왜 딱 비쳐, 여기.
제가 안 보는 게 낫겠죠?
어? 아니에요. 보여도 되는데.
아, 그러세요?
<laughs>
아니, 보기 싫으실걸? <laughs> 음. 우리가 맨날 먹던 소세지인가?
이거?
응.
요번에 새로 산 거.
맨날 먹는 그거야? 그거보다 좀 긴데?
아, 그건 아니지.
그거 아니지? 뭐 샀더라? 이것도 맛있어요. 고추찜?
오늘 하이라이트 이건데.
아, 그거예요?
계란말이요.
어머머머, 이게 왜 이렇게 커?
<clears throat> 두께를 보세요, 두께.
어,
아, 고추 매운데
제 손바닥 거의.
제가 한 거예요, 제가. 집에서 해갖고 왔어요.
맛있어. 벽돌 계란말이.
입에 맞아?
응.
참, 누가 스텝이가 아프다고 이렇게 바리바리 싸갖고 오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봤나요?
고맙다고 한 1억 번은 해도 모자랄 것 같아.
아니, 10번도 안 한 것 같은데?
열 마디 말보다 하나의 행동이 중요한 거예요.
계좌번호 찍어드릴게요. 병원밥 잘 나오는구만.
맛없어.
생선도 나오고. 계란말이 안 짜게 해서 잘 됐지?
예.
오뎅도 구워봤어요, 이렇게.
음, 맛있어.
이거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구운 건데도 왜 괜찮네.
음.
계란말이 뭐 들어갔나 보자, 여기.
당근, 파,
당근, 파,
계란,
계란.
끝.
아, 그렇지. <laughs>
<laughs>
잘 안 보이시나?
너 먹어봤어, 이거?
응?
먹어.
그게 뭐야?
시금치 아니야?
아닌 것 같아. 응? 시금치네?
너 과연 내일 퇴원할 수 있을까요?
예.
혈압이 이렇게 높으신데요.
왜 혈압이 갑자기 높게 나왔지? 그게 부작용인가, 이거?
뭐?
항생제?
네. 내 선생님 오시면 물어봐야죠.
아니, 내가 혈압이 높은 적이 없었는데, 한 번도. 여기 오고 나서 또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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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올랐어.
가족력이 있어서 혈압은. 근데 뭘 어떻게 까먹었어?
응?
뭘?
이 손으로만.
<clears throat>
계란말이 맛있다.
쟤랑 10개 하고 한 거예요.
어?
10개 하고. <clears throat> 몇 겹이야? 그죠?
응. 어, 콩나물국 맛있네.
응? 저쪽에 충전기 빼왔어?
응, 여기 껴.
응. 또 무서워서 또 안 먹고 있는 거지, 이거. 까치 있을까봐.
응.
응.
아, 오빠 주는 건 다 가시 있어.
없어.
없다.
없지?
응. 이거 귀여워. <laughs> 아,
비엔나 괜찮네?
응.
맛있네?
요번에 잘 샀지?
응.
한국이 괜찮더라고.
응.
다 깔았어? 컴퓨터 왜 안 가져왔어? 노트북?
손이 없어서.
음. 이거 먹고 같이 내려갔다 올까?
그래요.
응, 이건 이쁘다.
이쁘다고?
풀리지도 않았고.
음. 어.
다음에 또 이 쏘세지 사야겠다.
다 먹어. 어떻게 내가 사갖고 온 거 몇 점인 거야, 점수가?
1억 점.
<laughs> 1억 점?
응. 응, 맛있어.
응, 이거 먹어. <clears throat> 내가 해주지.
여기 참치 넣어줘요, 다음에. 참치 계란말이.
그거 해줄 수가 없잖아.
참치 싫어하니까?
응.
참치 무서워해서?
응.
계란말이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배불러.
계란 5개 먹는 거예요. 계란 5개는 또 여기. 이건 내일 아침에 먹을 건데, 이거. 반찬 있어?
응, 계란.
이거 먹어, 이거. 네.
꼭 사고 갔다 왔어?
아, 잘 먹었다.
먹어야지.
얼굴 또 석탄색으로 나.
어.
어?
얼굴이 석탄색으로 나와 또.
근데 그거 잠깐만. 이거를 정리해서 여기다 올려놔.
면도 못한 거 다 나와요.
이거 다 짜는 거 아니야?
아니,
응. 응.
야, 간호사한테 갖다 준대?
어, 아니, 나한테 주면 돼. 저녁에 먹으러.
나 기다리지 말고 꺼.
저 뭐지?
전주.
어,
스텝이도 이제 다 먹었어요.
이거 저 옷걸이 있잖아.
<laughs>
전 반찬을 아껴둬서 이렇게 두 개나 남았어요.
어, 옷걸이 저녁에
욕심이 많아가지고.
아, 뭐
이게 쟁겨놓고 먹는 스타일이에요.
어디다 놔?
음.
그 옷장.
자, 오늘의 병원 먹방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. <laughs>
유튜버지.
또 옆에 또 다른 분들도 계셔서, 네, 너무 민폐네요.
괜찮아요.
<laughs> 네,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지금 바람 밖에 많이 불어요. 네. 꽃샘추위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. 몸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.